먼저 책 소개를 하겠습니다. 책 이름 타인을 읽는 말입니다. 저자는 로런스 앨리슨, 에밀리 앨리슨입니다. 출판사는 흐름출판에서 펴냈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테러리스트, 직장상사, 말 안 듣는 아이까지 누구에게나 어디서도 통하는 심리학가의 대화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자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영국에서 법의학 및 수사심리학의 대가로 통하며 앨리슨 부부는 학자이자 동반자로서 이십여 년 동안 착취, 테러리즘 등 수백 건의 심각한 사례와 관련해 심리학적 조언을 해왔습니다. 저자는 상대방과의 친밀감, 즉 라포를 형성을 하기 위해서는 솔직함, 공감, 자율성, 복귀라는 네 가지 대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그 중에서 저자가 가장 중요하다고 한 복귀라는 대화 기법에 대해 다뤄보고자 합니다. 책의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소통은 정확한 시점에 알맞은 방법으로 적절한 이야기를 하는 기술로 여겨지곤 한다. 하지만 의사소통의 진정한 열쇠는 입을 떼기도 전에 이루어지는 태도에 달려있다. 번드르르한 말보다 주의 깊게 경청하는 자세가 견고한 친밀감을 형성하는 출발점이 된다. 친밀감은 다음 네 가지 핵심 기초 위에서 형성된다. 우리는 이를 에이치이에이알 대화 원칙이라고 부른다. 에이치이에이알 대화 원칙. 솔직함, honesty. 의도나 느낌을 객관적이고 직접적으로 전달한다. 공감, empathy. 상대방의 심령과 가치를 이해한다. 자율성, autonomy. 상대방의 자유의지와 선택을 보장한다. 복귀, reflection. 대화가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중요하고 유의미하고 전략적인 요소를 확인하고 되짚는다. 상황이 얼마나 적대적이건 불편하건 상관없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방향으로 유지하고 싶다면 솔직함, 공감, 자율성, 복귀 등 네 가지 원칙을 지켜야 한다. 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든 어그러지고 부정적인 관계든 이 원칙은 동일하게 작동한다. 네 가지 원칙 가운데 마지막 원칙인 복귀는 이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하다. 복귀란 우리가 듣는 이로서 다른 사람의 생각, 감정, 느낌, 가치를 이해하고 살피는 데 쓸 수 있는 태도이자 일련의 기술이다.
복기는 일단 익히고 나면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도록 하는 간단하고 효율적인 기술이 된다. 상대방의 이야기 밑에 깔린 것, 이야기 자체뿐 아니라 그것이 실제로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지 못하면 잘못된 추정을 하게 된다. 이는 그들이 어떤 상황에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무엇이 최선일지를 고민하고 상상하는 것과 같다. 간혹 복기를 상대방의 이야기를 기계적으로 따라 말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다. 이야기를 서투르게 따라하는 심리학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사 선생님? 이라는 질문에 항상 글쎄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데요? 라고 퉁명스럽게 대꾸한다. 이는 심리학자한테 굳이 돈을 내느니 로봇한테 치료를 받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른다는 인상을 남긴다. 이건 복기가 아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더 깊고 사적인 시각을 공격이나 신문처럼 느껴지지 않게 하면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상대방이 드러낸 정보를 통해 우리의 반응을 만들고 이것을 우리가 더 깊고 의미 있는 층위에 이를 때까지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너무 전문적인 영역의 기술처럼 들리겠지만 주의 깊게 들을 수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하다. 전형적인 수다 수준의 질문이 훨씬 더 개인적이고 흥미로운 정보를 제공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례로 첫 데이트 때 오가는 다음의 대화를 확인해보자. 제인. 지난 휴가 때 어디 갔었어요? 잭. 아, 별로 말하고 싶지 않은데. 제인. 왜? 왜 뭐가 그렇게 비밀이에요? 잭. 베니돔에 갔다 왔거든요. 제인. 아, 알겠어요. 저한테 자세히 얘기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잭. 아니에요. 들어봐요. 완전히 오해야. 그런 게 아니었다고요. 총각 파티나 그런 게 아니었어요. 보여줄 쑥스러운 타투 같은 것도 전혀 없다고요. 제인. 그러면 왜 베니돔에 간 건데요? 잭. 초저가 패키지 상품이 있었거든요. 학창시절 때부터 알고 지낸 친구들과 갔고 거기서 한 거라고는 서핑하고 구시가지를 둘러본 것밖에 없어요. 맹세해요. 제인. 서핑? 멋지네요. 그러면 휴가 때 그런 거 하길 좋아하는 거예요? 뭔가 활동적인 거? 잭. 네, 모든 게 포함된 가령 프로 수용소와 같은 광경엔 정말 관심이 없어요.
제인, 포로 수용소요? 잭, 아침 여덟 시에 수건을 일광욕 의자에 올려두고 수영장 옆에 앉아 뒹굴고 하루에 세 번 식사종이 울리면 식사하고 희한하고 말도 안 되는 오락쇼를 보고 잠이나 자고 이 모든 걸 다음날 또 하는 거 말이에요. 차라리 죽어버리지. 제인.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일정에 관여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군요. 잭. 네, 그런 건 별로예요. 있는 그대로의 장소를 방문하는 걸 더 좋아해요. 현지 사람들이랑 식사하고 그곳을 진짜 체험하는 거요. 그러니까 모든 경험을 해보는 거죠. 제인. 그러면 거의 쉬지는 못하겠네요. 잭. 근데 그렇게 말하진 않을래요. 난 그저 나만의 일정을 따르고 싶은 거예요. 남한테서 시키는 얘기를 듣기엔 인생은 너무 짧잖아요. 제인. 약간 반항아 쪽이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잭. 음, 난 권위란 단어와는 잘 어울리지 못해요. 제인. 무슨 뜻이에요? 잭, 내가 가끔 소소한 문제를 일으켰거든요. 제인. 소소한 문제라니요? 잭. 음, 학교에서 퇴학당한 적이 있어요. 몇몇 학교에서 어렸을 때 고집이 좀 세고 다른 사람 말은 듣지도 않았거든요. 특히 선생들 말이. 제인은 복기에 재능이 있어 보인다. 그녀는 잭이 한 이야기에서 주요 요소를 복기했고 잭은 더 깊은 이야기를 꺼냈다. 보시다시피 제인은 자신이나 자기 생각에 대해서는 거의 말을 하지 않는다. 잭의 이야기만 살피고 캔다. 하지만 이 기술로 그에 대해 정말 많은 것을 알아냈다. 잭은 모험을 즐기고 스포츠를 좋아한다. 태양 아래 가만히 누워있기보다 활동하기를 더 좋아한다. 체제와 규칙에 저항하고 이 때문에 학교 몇 군데에서 퇴학까지 당했다. 이야기는 이게 전부가 아니지만 잭의 모습은 틀림없이 형태를 갖춰나가고 있다. 이처럼 복기는 질문자가 쓸 수 있는 중요한 무기다. 복기를 잘 활용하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제 잭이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보자. 잭. 나머지 이야기는 우리 성당 신부님이랑 하는 게 낫겠어요. 그건 그렇고 그쪽은 어때요? 지난 휴가 때 어디 있었어요? 제인. 바르셀로나. 잭. 와, 어땠어요? 제인. 재밌었어요. 정말 멋진 곳이죠. 트렌디한 식당이란 클럽도 많고 미술과 관련해서도 꽤 볼만하고 분위기도 정말 친근하고 활기차고.
잭, 거기에 얼마나 있었어요? 제인, 삼 일? 짧은 도시 여행이었어요. 잭, 혼자 갔다 왔어요? 제인, 사실 그때 만나던 남자랑 갔었어요. 잭, 아, 그렇군요. 제인, 별일 아니에요. 잭, 그래서 사그라다 파밀리아, 가우디가 설계한 것으로 유명한 성당은 구경했어요? 제인, 아, 네, 바르셀로나에 가면 그건 거의 법이죠. 꼭 들러야 할 곳 중 하나예요. 길고 어색한 정적이 흐른다. 거기 가봤어요? 제인은 따분해 죽을 것 같아서 공을 다시 잭에게 넘겼다. 그런데 왜 잭의 대화 방식은 상당히 지루하게 들릴까? 그가 제인의 대답에 표면적인 수준까지만 반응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차이다. 잭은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기다린다. 음, 그 대답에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다음 질문은 던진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의 맥락이 쭉 연결되지 않고 제인의 가치와 신념을 더 깊게 살펴볼 기회가 없다. 그래서 친밀감이 형성되지 않는다. 잭이 발견한 것은 무엇인가? 제인이 전 남자친구와 바르셀로나에 사흘 동안 가 있었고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구경했다는 정도다. 두 사람은 차라리 버스 정류장에서 우유값을 얘기하는 편이 더 나을지도 모른다. 저는 이 책에서 이 대화의 흐름 부분이 우리들이 상대방과 의사소통에서 자꾸 어긋나고 재미없이 되는 이유의 핵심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사람들은 보통 대화를 할 때 듣는 입장이면 그 상대방의 이야기를 집중하지 못하며 내가 할 대답만을 생각하며 항상 피상적인 대화로 끝을 맺게 됩니다. 하지만 저자는 복기, 즉 상대방의 말에서 단서를 찾고 그것을 물어보면서 대화가 점차 심도 있게 진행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얼마나 자기가 물어보고 싶어하거나 하고 싶을 말만 하다가 대화가 끊겨 정적에 빠지거나 그 정적에 못 이겨 자리를 움직이고 싶어 했나요? 복기는 상대방의 말한 것을 단순히 똑같이 따라하는 앵무새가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저자는 다양한 기법으로 복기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복기의 핵심은 결국 상대방의 말에서 단서를 찾고 그 단서를 기반으로 상대방의 내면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이어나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단서를 찾는 것이 복기의 핵심입니다.
모든 커뮤니케이션에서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분들은 이 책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훨씬 설득력 있는 사례와 방법들이 소개되어 있기 때문에 일독이 아니라 여러 번에 걸쳐서 계속 읽어보기를 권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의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